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재웅아, 재웅아! 야, 소품 총알 배송으로 시킨 거 왔어?
도착했는데요.
아, 다행이다.
아 근데요, 연극 흥부와 놀부팀이랑 고지전 팀이랑 소품이 바뀌어서 세팅이 잘못됐대요.
어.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어떡해요 진짜?
야, 일단 공연 시작해야 되니까 나가. 어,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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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지금 나가라고요?
유일병,
예!
마지막 식사가 될지 모르니까 든든하게 먹어도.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 만에 밥인지 모르겠어요.
맛있게 먹어.
중대장님?
왜 그래?
반합 안에 제비가 있는데요.
반합에 제, 제비, 제비가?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러, 그러면 물을 부어야지, 물을.
어, 가, 갑자기 물을 왜, 왜 붓습니까? 오오오오, 중대장님 물을 부으면 어떡해요?
오늘 메뉴는 수제비다.
아, 쎄.
아, 그래!
잘 먹겠습니다.
아우, 기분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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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하하하. 아이 제비야, 물에 젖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하마터면 수제비가 될 뻔했어요.
아이고, 다리를 다쳤구나.
아, 아, 아.
내가 고쳐줄게. 자, 자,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금방 낫게 해줄게. 자, 제비야, 이제 한번 날아봐.
어, 어, 정말 고마워요, 흥부님.
어때? 그래.
<laughs> 흥부님, 흥부님.
하하하하. 아이, 제비야, 왜 다시 찾아온 거야?
<laughs> 제가 너무 감사해서 은혜를 갚으려고 찾아왔어요.
아이, 그러려고 한 건 아닌데 뭘 가져왔는데?
아, 수류탄이네요.
에, 수류탄을 왜 갖고 왔을까?
놀부보다 잘 살고 싶다고 했죠?
그렇지?
이것만 있으면 놀부보다 더 잘 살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잘 되는 게 아니라 놀부형을 망하게 하는 거였구나.
아무튼 전 은혜 갚았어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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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어, 그래.
중대장님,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이야?
적군이 고지를 점령한 것 같습니다.
뭐? 아, 진지를 옮긴다. 완전군장 실시!
실시!
어?
주, 중대장님, 그게 뭡니까?
이거 방탄모다.
바, 바, 방탄모, 방탄모요?
아, 방탄모.
어,
적군이 더 쳐들어오기 전에 빨리 이동하자.
예, 알겠습니다.
중대장 따라와.
자, 어, 중대장님, 중대장님, 괜찮, 중대장님,
아! 아! 아, 유일병.
중대장님.
부탁 하나만 들어줘.
예, 알겠습니다.
고향에 있는 어머니께 이거 꼭 좀 전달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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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 중대장님 이거 밥 주걱.
어? 어, 어머니 나 죽어!
어, 중대장님!
제비, 너 왜 다시 온 거야?
흥부님, 그때는 정말 죄송했어요. 아, 이번에는 진짜 박이에요.
이번엔 진짜 믿어도 되는 거지?
아, 정말 믿으셔도 돼요.
너만 믿고 박을 타볼게.
네.
자, 가보자.
슬근 톱질하세, 슬근 슬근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아, 어, 박이 열렸. 박이 열. 이게 뭐야? 대한민국.
대한민국!
그래, 가장 소중한 보물은 대한민국이었어.